혼자 태- 생활하라 그러신 거 아니었어요?
아, 세 번째.
아, 세 번째까지?
아, 네 번, 아, 다섯, 네, 다섯 번째까지 너가 혼자.
아, 다섯 번째까지? 네.
처음에 자리 잡고 일어나라 정신없어가지고 사람들.
아, 그럼 다섯 번째 충전 때 혼란부터 표영하고,
다섯 번째?
어, 그거군요. 어.
음.
아까 제가 볼게요. 충전 숫자. 번개 충전하고. 충전 절대 맞지 마세요. 충전은. 자기가 봐야지. 누가 안 알려주면 아, 안, 안 피할 거야.
아, 그 처음에 돌격병 죽이지 마라, 그냥. 나 그 저걸로 쓰게, 전염병 돌리게.
예.
이거 놔둬, 그냥 놔둬.
피만 빼놓을게요.
어.
자, 왼쪽으로 이동.
나 어글로 안 먹을 건데, 싸우, 잠깐만.
예, 기원사 네모.
아,
기원사 네모.
자, 오른쪽으로 이동. 자, 오른쪽에 가만히 있고.
용사.
아이고, 아, 진짜.
아, 죽었어.
전멸, 전멸, 전멸.
아니, 이제, 아니, 그 썼어, 그 썼어, 썼어.
전멸, 전멸.
야, 윤회.
어, 윤회했네, 윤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고고싱.
어디가? 왼쪽으로 이동.
기원사 네모. 용사 마무리하고 오세요.
강타.
예.
방가.
에헤이, 씨.
용사. 기원사. 기원사는 봉대님하고 저하고 조니만 칠게. 용사.
올라가요.
바로,
기원사.
풀링. 두 번째 보스 풀링 했어요.
음.
뭐 집었어요? 오케이.
예.
기원사.
아직 이동하면 돼?
용사.
예, 대기할게요.
무장해제. 기원사.
야, 우리 준비됐어?
오케이.
전투 말만 바로 건다.
용사, 저 용사 피 없으면 이제 신호 줄게.
뭐야?
전투 걸어요.
아,
예.
걸었어?
까게 나와서 방처리. 자리부터 잡아요. 충전 얘기 안 해요. 알아서 피해요. 누가 만나볼 거야. 마마야 반가. 영웅심. 충전, 밀리.
더, 더 붙으래요.
영웅심 안 켜요?
공대님 영웅심. 아, 죽었네, 공대님.
충전 얘기 안 할 거예요. 자기 쪽만 봐. 다들 자기 할 일만 해야 돼. 우님 죽었고.
이중첩.
예. 이제 삼중첩.
응. 어.
도발, 도발, 도발. 도발 좀, 도발.
도발, 표 도발.
해보야, 너 왜 밀리 쪽으로 와 있니? 아, 박세네.
안 썼죠, 거기? 번개.
완소탱이요?
오충전, 육충전. 충전.
아, 잘못 도발했다.
네.
어.
아, 직사.
표 도발인데, 그래서.
아, 이거 못 봤다, 이거. 아.
나 그거 쌓이면 가져가면 되겠다.
아유, 죽었다.
충전.
표 나.
아, 다 죽었다.